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드디어 완공된 저희 개들을 위한 쉼터인 펜스 안에서 자연과 목줄 없이 뛰노는 진돗개들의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지금부터 산속에서 함께 살아가며 바람소리와 흙냄 속에서 자유롭게 어울리는 모습, 야생성 속에서도 인간과 함께 하면서 균형을 이루는 진돗개들의 본 모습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공간은 원래 텃밭이었습니다. 최근에 마무리한 펜스 공사 덕분에 이제는 우리 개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산의 기운이 그대로 스며든 이곳에서 개들은 흙을 밟고 바람을 맞으며 자신들만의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산이와 가람이 그리고 범이는 자신들의 세상 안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몸짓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비록 펜스라는 울타리 아니지만 그 안에는 또 하나의 세상이 있고 개들은 이제부터 그 풍경의 일부로 살아가게 되겠죠. 늘 그렇듯이 활기차고 여유롭게 마치 또 어디론가 이끌리듯이 달리기도 하고 지금 개들이 자유를 마음껏 누리고 있습니다. 진돗개들이 자신의 몸과 또 땅과 무리를 느끼는 시간입니다. 모습이 참 보기가 좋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집 진돗개들, 산이, 가람이, 범이, 그리고 담이, 이 녀석들은 단순히 제가 키우는 개가 아니고 자연 속에서 저와 함께 숨쉬며 이곳에서 살아가는 저의 식구들입니다. 진돗개들은 서열이 분명하고 또 무리의 질서가 살아있는 그런 견종입니다. 비록 자연에 비해서는 너무나 좁은 울타리 속이지만 이들은 이곳에서도 야생의 본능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이 울타리를 만든 이유도 진돗개의 본능이 너무 무섭기 때문입니다. 진돗개들이 없을 때 제가 예전에 방에서 창문을 열고 저기 호숫가 쪽으로 쳐다보면 고라니가 한 서너 마리씩 동네 개들처럼 저기서 막 노는 게 보였거든요. 근데 진돗개가 있고부터는 이 주변에 모든 야생동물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이 주변에 있는 것들은 거의 다른 데로 다 도망을 간 것 같아요.
진돗개의 천적이 없기 때문에 진돗개가 있으면 그 주변에 꽁이나 토끼나 오솔이나 너구리나 또 고라니 이런 야생동물들은 거의 씨를 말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울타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밖에서 보는 풍경과 또 안에서 마주하는 느낌은 또 다르거든요. 산이, 가람이, 범이는 저를 반겨주는데 다미는 지금 목만 내놓고 집에서 저를 쳐다보고 있네요. 이제서 나와서 저를 반겨줍니다. 이건 사람들 사이에서도 볼 수 있는데 각자의 성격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놈들이 이 주변에 야생동물이 없으니까 야생동물을 사냥을 하려고 자꾸 자꾸 행동 반경이 넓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방사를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이 펜스를 만들게 되었는데 그동안에 한 두 달 정도 이놈들을 목줄을 하고 키웠습니다. 물론 산책을 할 때도 목줄을 하고 산책을 했습니다. 이놈들을 한 두 달 정도 묶어 놓으니까 이 주변에 신기하게도 야생동물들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최근에는 토끼도 보이고 또 꽁도 보이고. 가람이 안 돼! 가람이 저거는 성격이 못 돼가지고 지금 서열을 잡으려고 하는 걸 제가 말렸습니다. 하여튼 최근에 한 두 달 정도 이놈들을 묶어 놓으니까 여러 가지 야생동물들이 다시 돌아온 것을 제가 볼 수 있었습니다. 산이 안 돼! 산이! 안 돼! 걱정하실 일은 아닙니다. 이건 건강한 본능의 발현입니다. 특히 진돗개처럼 야성이 강한 이런 개들은 이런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산이 저리 가! 저리 가! 이런 것들이 진돗개의 매력이고 또 이것을 관리해 주는 것이 견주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개들을 울타리 안에 넣어두자 조금 전까지 평온하던 분위기 속에서 갑자기 지금 개들끼리 서열을 정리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가람이는 다미한테, 또 산이는 범이한테 자신의 위치를 확인시켜 주려는 행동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진돗개들한테 있어서 아주 자연스러운 사회적인 본능입니다. 산이 안 돼! 일단 범이가 지금 항복 의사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산이가 공격은 하지 않을 겁니다. 산이 저리 가! 저리 가!
같은 공간에 있을 경우 서로의 위치와 역할을 분명히 하고 나서야 비로소 이 무리가 안정이 됩니다. 산이와 가람이는 부모견들이고 범이와 다미는 아직 일 년이 채 안 된 비교적 어린 개들이기 때문에 이 순간에 지금 긴장감은 위협이라기보다는 질서의 재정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미도 지금 계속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것은 낯선 분위기와 이런 압박을 피하려고 하는 회피이자 자기 보호 행동입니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이 끝없이 계속해서 반복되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펜스 안이라고 해서 단순히 갇힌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이것은 사람과 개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타협이고 절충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곳은 오히려 개들의 자유를 지켜주는 울타리입니다. 이 안에 있을 때는 자유롭게 놀고 또 산책을 나갈 때는 목줄로 해서 산책을 나가면은 야생동물하고의 불필요한 충돌도 줄이고 또 도로나 민가로 나가서 혹시라도 가축을 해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그런 보호막이죠. 이 안에서 개들이 거닐고 뒹굴고 또 서로 냄새도 맡고 그렇게 놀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것이 제가 이 울타리를 만든 진짜 이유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연스럽게라는 말을 쉽게 합니다. 하지만 진돗개들한테 자연스럽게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더욱 이러한 공간이 필요했습니다. 참 만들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시기에 따라서는 교도소 창살 같기도 하겠지만 개들한테 있어서 자유란 것이 이러한 경계를 아는 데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이 이 녀석들과 같이 살아가는 저의 방식입니다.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이 공간이 단순한 어떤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장이 아닌 또 하나의 작은 생태계가 되어서, 그리고 저도 이 생태계의 일부로서 이 녀석들과 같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들이 저의 산막을 찾아주셨습니다. 대구에서 연진님과 또 부모님께서, 그리고 또 봉화에서 강성규 선생님께서 귀한 걸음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완전
줘보세요. 그냥. 예.
된다. 진돗개가 아니고.
섞이는 애들 좀 약간 이래저래 섞였는데 생긴 건 저랑 똑같이 생겼어요.
떨어뜨릴까요?
아니, 그냥 줘봐요.
자, 다 내려와. 아, 안 온다. 안 온다.
경계를 하니까 그래.
여기야.
앞에 던져줘봐요. 그거. 됐어.
예, 이제 물러나니까 뭔데.
경계를 하니까.
예. 야, 진짜 너무 멋있다.
쟤 줘봐요, 쟤.
아, 거미는 받아 먹네.
다른 놈도 한 개씩 줘야지. 가람이. 가람이는 쉽도 안 해.
아니, 여기 세 사람 다 담배를 그러게. 가람아.
산이하고 다미는 잘 안 받아먹을 거예요.
아이고, 밤이 예쁘다.
쟤도, 쟤도 경계심이 강해가지고
뜨는 것 같은데.
경계를 하는 거예요. 연진님께서 저희 개들을 위해서 정성껏 육포를 많이 챙겨 오셨습니다. 한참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먹어보니까 건강한 재료로 만든 그런 육포였습니다. 저희 개들이 제일 좋아하는 간식 중에 하나가 육포인데도 막상 다른 사람이 주니까 선뜻 다가와서 받아 먹지를 않습니다. 진돗개는 낯선 사람 앞에서 먼저 마음을 잘 열지를 않습니다. 경계하자는 경계. 진돗개는 이렇게 경계심이 강하고 또 신중하게 사람을 관찰합니다. 이 사람이 내가 믿어도 될 사람인지 또 못 믿을 사람인지를 상황을 관찰한다는 겁니다. 자신이 신뢰하는 사람이 아닌 이상은 아무리 좋아하는 간식이라도 함부로 덥석 입에 넣지를 않습니다. 지금 산이의 태도는 사람은 분명히 좋은 사람 같은데 그래도 쉽게 마음을 열고 다가가지 않습니다. 지금 연진님께서 조심스럽게 다가가고 말없이 기다려 주시자 그제서야 산이가 한 발짝씩 다가서기 시작하고 개들도 조금씩 마음을 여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그렇게 좋아하는 육포인데도 바로 가서 받아 먹지 않고 던져주니까 천천히 눈치를 살피다가 가서 조금씩 받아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진돗개는 이렇게 사람을 평가하고 믿음을 확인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서로의 거리가 조금씩 조금씩 좁혀지는 겁니다. 다음은 강 선생님이 한번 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산이가 너무 먹고 싶은데도 못 먹고 있습니다. 이 간식 앞에서 망설이고 있는 이런 진돗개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게 진돗개의 본능입니다. 결국 산이가 받아 먹질 않네요. 강 선생님이 육포를 던져 주었습니다. 조금 전에 가람이한테 육포를 건네주니까 가람이가 그걸 바로 먹지를 않고 대신 주변을 살피더니 땅을 파고 조심스럽게 육포를 묻어두었습니다. 먹이를 땅에 묻는 행동도 아주 진돗개의 본능적인 행동입니다. 야생에서 생존하려면 나중을 위해서 아껴두는 것이죠. 이 녀석들은 바로 먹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할 때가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압니다. 그 사이에 범이가 육포 냄새를 맡고 땅을 파고 육포를 찾아냈는데 다미가 그 감춰둔 육포를 범이한테서 뺏어서 먹어버렸습니다. 이런 행동도 단순한 도둑질이 아닙니다. 개들의 세계에서는 그 순간의 기회를 포착하고 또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사람들 눈에는 잘 보이지 않아도 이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는 본능과 질서 그리고 사회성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함께 식사도 하고 산막의 공기도 같이 나누고 사람과 개가 조금 더 가까워진 하루였습니다. 우리가 개를 기르는 것이 아니고 개와 함께 살아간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함께 숨쉬고 함께 배워가는 존재라는 것이, 그것이 진짜 반려의 의미입니다. 개한테 주는 가장 큰 선물은 이런 육포 한 점이 아니고 함께 놀아주고 함께 산책해주는 그런 한 시간입니다. 범아, 이리 와. 이 작은 울타리 안에서 더 넓은 자유를 누리면서 풍류야초는 앞으로도 이 녀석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를 담아가겠습니다.
박형수 선생님께서 따뜻한 후원금 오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보내주시는 그 따뜻한 마음 덕분에 오늘도 진돗개들과 함께 자연 속에서 한 걸음 더 내디딜 수 있었습니다. 그 마음, 자연과 진돗개들을 지키는데 귀하게 쓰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자연 속의 진돗개는 우리가 잊고 있던 삶의 본능을 일깨워줍니다. 질서와 존중과 그리고 신뢰, 그 단어들이 살아 숨쉬는 곳이 바로 이 작은 울타리 안입니다. 앞으로도 이 녀석들의 일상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개는 주인의 거울입니다. 우리가 조용하고 평화롭다면 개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태도가 곧 개의 삶을 비추는 등불이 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